디제이콘입니다. 오늘은 또 한번 회로를 어, 한번 또 가르쳐 드릴 건데요. 이번은 어 잠깐만요. 이번에는 이렇게 상자가 있죠? 근데 그냥 여기다 하나 이렇게 놓으면 바로 사라지죠. 그리고 여기 깔때기에 가고 그 다음 발사기에 갑니다. 이렇게 제가 이런 걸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은 <clears throat> 이게 어떻게 하냐면요. 이게 쉬워요. 어, 뭐, 귀찮을 때, 뭐, 여기다, 어, 화살 뭐, 연속 발사할 때, 잠깐만요. 화살 연속 발사할 때, 뭐, 이거에 좋죠. 만드는 법, 연속 발사. 이거 만드는 법은, 뭐, 시프트 해서 깔때기를 넣어야 돼요. 이거 시프트 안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어, 시프트하고 상자 클릭하면, 여기에 템을 넣으면 이렇게 빨려 들어가서 여기다 넣어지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또 특별하게 한 번 더, 한번, 어, 폭죽 화살? 거의 화살 엄청 많이 날릴 거예요. 그래서 바로 해보죠. 시작! 딱! 이렇게 화살비가 내립니다. 와, 대박이죠? 이 몇 개는 이제 금방 다 될 거예요. 지금 네 개나 발사 다 하고 있는데, 와, 이거 쩐다. 지금 아래 화살 보이시죠? 와, 이게 바로 회로의 힘. 맞나? 여기다 뭐 동물 소환하면 순삭될, 뭐 좀, 어? 좀비 소환하겠다 하면, 바로 화살이 녹죠? 근데 다 피해가네, 이상해. 와, 이거 화살 봐요, 화살. 근데 여기 두 개는 제가 엄청 많이 넣어놨어요. 그래서 계속 발사될 거예요. 특히 여기 지금 계속 발사되죠. 자, 좀비 세상. 아, 불타니까 양 늑대로 가죠. 오, 늑대 막 맞죠? 화살을. 이게 데미지는 그게 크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한번 맞아볼게요. 데미지가 <gasps> 아야 아야 한 거의 한 칸 정도, 한 칸에서 한 칸 반 정도 나네요. 오우, 세다. 연속으로 맞으면. 아야, 뭐지? 아! 좀비에게 죽었다. 이야, 떠서! 갑자기 생겨난 피브이피. 이게 가시 붙어있다. 오케이.
한번 이걸로 버텨보죠. 지금 여기 계속 발사되고 있는데 제가 여기만 다 채웠어요. 유일하게. 너무 다 하면 뭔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아, 이거, 이걸로 뭐 컨텐츠 이거 화살 피하기 할 수도 있어요. 이걸로 화살 피하기. 슉슉, 아! 슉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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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슉, 저번 화살 피하기. 슉슉슉슉. 갑자기 막, 아! 그냥 사망했습니다. 이걸로 뭐 컨텐츠 하나 만들 수 있네요. 이렇게 해서 아야 아야 이렇게 아야 어디서 발사? 왜 여기 올라가 있으면 바로 튕겨져 나가요. 화살 때문에. 아! 오, 이제 다 발사됐네요. 이제 끊어봅시다. 어우, 이렇게 많이 발사할 수 있고요. 일단 이거 회로 끊죠. 진정해. 이렇게 해서 화살 엄청 많죠? 응? 내가 왜 이걸 꺼냈지? 일단 오, 이거 많죠? 화살 지금 와 진짜 많아요. 뭐 이거 귀찮으실 때 딱 넣고 이렇게 가만히 뭐 어, 식사로 여기 냅두고 식사하고 가시면 다 채워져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한 세트씩 넣어볼게요. 이렇게 세 세트, 아니 세 세트씩. 아까 한 세트 넣었으니까 톡 여기도 세 세트, 세 세트. 이렇게 참 편리하죠, 이거. 이거 편리합니다. 이번 회로는 어, 어, 좀 편리한 회로? 편리한 회로네요. 오, 실수로 종료할 뻔했어요. 나나나나. 자, 이제 또 해보죠. 아까 그것처럼. 일단 다 연결해 놓고요. 그 다음 쓰리, 투, 아니 쓰리, 투, 원, 파이어! 와, 다시 봐도 신기해. 양, 양이 소환되자마자 양 피하기, 양 피하기, 화살 피하기. 와, 화살이 장난 아니네. 이렇게 가만히 이거 다시, 어, 화살을 수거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회로, 이거 야생에서 이렇게 회로 만들면 진짜 꿀일 것 같네요. 와, 대박. 아, 제가 좀 이거 연구했어요. 네, 일단 끊죠. 제가 원래 무한회로 만드는 법을 몰랐는데, 어, 그냥 재미삼아 했더니 됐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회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